왜냐하면 지금 한국 회사들이 다들 어, 중국은 가고 싶은데 어떻게 진출해야 될지 모르고, 또 중국으로 화장품을 보내고 뭐 마켓에 입점을 시키고 왕홍방송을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중국 내에 있는 브랜드들과 계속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뭐 남들보다 특별히 더 잘한다라고는 할 수 없을지언정 뭔가 헛다리를 짚지 않고 뭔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 않고 차근차근 바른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미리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일단 본사 주도로 중국 유통을 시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브랜드 혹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가장 먼저는 어, 자료를 갖고 계시는 마케팅 자료와 정-, 제품에 대한 정보들을 당연히 제일 먼저 중국어화하는 작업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희 쪽에 의뢰를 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가끔은 저희가 왕홍방송을 하고 싶어요, 중국 판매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연락을 주시는데, 아 그러면 저희 쪽에 제품 주문 설명 한 번만 보내주세요. 저희도 뭐 왕홍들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면, 어 저희 주문 설명 없는데 한국 자료 보내드릴게요. 번역해서 뭐 이렇게 넘겨주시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중국 시장에 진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업체라면 당연히 기본적으로 현지인들에게 이해를 시킬 수 있는, 설득을 시킬 수 있는 자료 준비는 가장 기본으로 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어, 중국에 유통을 하고 싶다, 진출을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시다면 일단 가장 첫 번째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어, 중국 자료를 중국어로 되어 있는 자료를 먼저 정리하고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료를 주문 작업을 먼저 하시고, 저희가 사실은 이 내용은 세 번째 라이브 강의를 할 때도 어, 상세 페이지나 자료를 이제 중국어화 할 때 가능하면 현지인들이 좀 더 와닿을 수 있는 형태의 말이라던가 혹은 외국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타국에 있는 상품에 대해서 어필할 수 있는 자료들 위주로 내용 정리를 조금 가공하시는 게 좋다라는 설명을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일단은 중국어로 된 자료를 먼저 만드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중국 마켓에 입점을 시켜야 되는데요. 어, 주, 자료를 중국어로 먼저 만들었다면 그 다음에는 중국 마켓에 이제 제품을 올려야겠죠. 네, 질문해 주셔도 되세요. <laughs> 저도 오늘 지각했습니다. 저도 오늘 늦게 시작했어요, 사실 라이브. 네, 그래서 중국 마켓에 입점을 하시는데 사실은 한국에서도 예를 들어 이 화장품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 제품을 상세 페이지도 만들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해서 콘텐츠를 생성을 한 다음에 물론 자사몰에도 올리고 뭐 스토어 판매도 올리고 파트너사들도 올려서 판매를 하기는 하지만 그냥 쇼핑몰에다 올리는 게 아니고 이 제품을 누군가가 검색했을 때 혹은 어, 인터넷상에서 노출이 되었을 때 이게 어떤 제품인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건지를 증명하고 또 그런 어, 잘 팔리고 있는 제품에 대한 어떤 리얼한 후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사실은 지금 다 한국에서 의도적인 작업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제품 만들었다고 해서 중국어로 이걸 자료를 정리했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몰에다가 올려놓고 왕홍들이 홍보를 한다 그래서 자동으로 팔려나가는 게 아니고, 이 제품에 대한 어느 정도의 바이럴 작업을 좀 해주셔야 되세요. 여러 브랜드를 자유롭게 편집샵 형식으로 몰을 오픈하고 싶어요. 네, 가능하세요. 중국에 몰을 오픈하고 싶으시단 말씀이신 거죠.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시 조금만 이제 요 설명을 마무리 드리면, 그래서 만약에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제품을 왕홍을 통해서는 어떤 식으로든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중국 에스엔에스 활동을 지속적으로 조금 준비를 해주시면서 어떤 중국 내의 기본적인 콘텐츠와, 어, 바이럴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좀 더 적극적인 왕홍 방송이나 점포 개설이나 뭐 대리상들과의 교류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사 주도적인 유통을 하고 싶은 분들의 가장 첫 단계는 일단 중문자료 생성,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셔서 바이럴 마케팅을 어느 정도 하시는 거, 그 다음에 왕홍 방송을 통해서든 뭐 도우인 컨텐츠와 어떤 도우인의 연결을 통해서든 뭔가 좀 더 적극적인 소비자에게 다가가는 그런 마케팅을 하시고, 그렇게 하면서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점포, 이제 입점되는 점포들을 확장해 나가시는 그런 방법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만약에 본사 주도적으로 전략적으로 하신다면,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작업을 하신다면 되게 이제 더 좋은 거겠죠. 자료를 중문 자, 작업화하는 거에 있어서 전략을 세워서 뭐 중국 현지 스태프과 함께 이런 업무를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에스엔에스 후기 작성을 하실 때 뭐, 어, 강조하고 싶은 그 키워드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제, 어, 어떤, 어, 인플루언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케이오엘을 써서, 어, 이 우리 제품에 대한 후기를 남길 것인가, 혹은, 어, 그냥 일반인들의 후기만을 남길 것인가, 아니면은 뭐 중국의 연예인 계정을 활용을 해서 좀 더 영향력 있게 하게 될 것인가, 아니면 우리는 뭐 제품의 특성상 뭐 보여줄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어떤 플랫폼을 결정하겠다던가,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 본사의 기획과 어떤, 음, 계획에 의해서 진행이 되는 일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어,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제 실무자의 입장에서 이런 활동들은 물론 기획도 중요하고 어떤 현지 상황을 잘 이해해서 타겟팅을 잘 해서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부분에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갑니다. 한국에서도 사실은 마케팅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잖아요. 많이 마케팅을 하고 많이 노출을 시키는 만큼 사실 어떻게 보면 판매량이 따라오는 거고, 어느 정도 그런 풀들이 기본적으로 형성이 돼야 또 추가적인 판매들이 이루어지는 건데 사실 중국도 똑같아요. 제 생각에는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연적으로 시장이 형성이 돼서 제품이 팔려나가는 상황이 물론 가장 좋지만, 그렇게 되기에는 어, 한국 내에서의 어떤 꾸준한 브랜딩이나 마케팅을 지속하시면서 해외에 있는 판매자들에게 눈에 띌 때까지 어, 시간도 되게 오래 걸리고 약간 기약 없는 기다림이랄까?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뭔가 자연적인 마케팅이 바, 자연적인 시장의 형성이 바람직하기는 하나, 그 상황을 만들지, 만들기가 힘들거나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본사 주도적인 시장 형성과 어떤 유통을 하셔야 되는 건데, 사실은 이거를 하려면 뭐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비용이 투자가 되지 않으면 <laughs> 이게 좀 힘들어요. 왜냐면 어, 중국에다가 우리는 억지로 우리 제품을 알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일부러 노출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적으로 시장이 형성되는 것들보다는 당연히 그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인 지-, 이런 행위들을 많이 해야 되고, 그것들은 결국은 다 비용으로서 충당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떤 아무런 대가를 주지 않고 얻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중국 시장을, 어, 주도적으로 계획적으로 하겠다라면 당연히 비용은 들어가는 거고, 단 이 비용을 썼을 때 뭐 월 몇백에 몇천의 마케팅 비용과 어떤, 어, 집행 비용을 사용했을 때 어느 만큼까지의 효과를 낼 수 있는가, 혹은 우리가 비용 대비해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이 어떤, 어, 저희처럼 이런 대행을 하는 곳이나 아니면은 각각의 브랜드사에 있는 실무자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화해가 수-, 화해에서 순위가 높은 브랜드들은 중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더라고요. 사실은 화해가 중국에서 그렇게 인지도가 있는 어플은 아니에요. 하지만 예전에 게릿뷰티처럼 이제 한국의 모든 브랜드들이 화해에서 무슨 무슨 등급을 받았다, 이더블유지 등급 뭐뭐뭐를 받은 성분으로 만들었다라는 것들을 지속적인 마케팅을 하면서 이제 아, 한국의 화해라는 어플이 있는데 거기에서 등급을 높게 받으면 뭔가 좋은 거구나, 혹은 뭐 이더블유지 녹색 등급이 뭔가 안전한 거구나 라는 이제 인식이 점차 점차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화해에서 높은 성분을 받은 후에 중국에서 유명해지는 게 아니고 중국으로 마케팅을 하는 회사들이 우리가 화해에서 높은 등급을 받았다라는 것을 하나의 소구점으로 활용을 했고 그걸 어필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구매를 하게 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화해 어플의, 어, 순위를 받았다라는 게 마케팅의 도구로 활용이 됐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참고를 하셔서 우리의 제품을 혹은 우리의 갖고 있는, 어, 이 카테고리의 어떤 상품을 어떤 식으로 풀어내는 게 좋을지, 화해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연예인이 입었던 옷이라는 것들을 강조할 수도 있고, 혹은 뭐 무슨 방송에 나왔던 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한국의 무슨 기관에서 인증한 제품 뭐 이런 것들이 됐고, 이런 다양한 어떤 툴들을 지-, 중국 분들에게 계속 강조해주고, 우리는 뭐 에스비에이에서 인증한 무슨 서울에 있는 무슨 브랜드야, 혹은 우리는 화해에서 뭐를 받은 브랜드야, 우리는 티비 프로그램 어디 어디에 누구누구가 입고 나온 브랜드야 라는 거를 알리는 역할을 하는 게 사실은, 어, 중국 내에 그런 비용을 지불하는 마케팅과 노출의, 어, 하나의 도구, 하나의 쓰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선택과 집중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이야기들이에요. 사실 제가 드리고 있는 얘기들이. 그런데 한국에서 제품을 만들고 판매를 하실 땐 이런 과정들을 되게 당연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중국 시장에다가 제품을 팔 때는 이런 것들을 조금 아까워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 제 생각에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에서, 어, 한국 화장품이라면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가고, 뭐 예전에는 막 그냥 Made in Korea면 다 좋아하고 하던 시절을 겪으셨던 분들이 아직까지 그 당시에 어떤 꿈을 버리지 못하고 혹은 그 당시의 경험을, 어, 계속 한켠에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빨리 벗어나거나 뭔가 세상이 변했다라는 것에서 이렇게 좀 따라가지를 못하시거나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저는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의 중국 시장은 중국 내에서도 이미 내수 상품이 아주 포화를 하다 못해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유통 플랫폼들이 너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유통 플랫폼이 아니고 그냥 플랫폼 자체가 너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을 통해서 제품 판매하는 것들이 너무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해서 사실은 예전처럼 그런 전통적인 유통의 사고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빨리 이 생각을 전환을 하셔야 돼요. 중국의 화해 어플 같은 게 있으면 좋겠지요. 사실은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이름 까먹었는데 이제 메모장 뒤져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중국에도 한 삼 년 전인가? 이런 화장품 성분 분석 어플이 나왔거든요. 근데 아마 한국처럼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중국 그 소비자들은 굳이 어플에 들어가서 이 성분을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품 구매를 할 때 왕홍을 통해서 구매하거나 동영상을 보고 이제 에스엔에스를 보고 구매하는데, 그런 에스엔에스 상의 설명이 너무 많이 잘 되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즈보를 통해서 물건을 사면 주보한테 물어봐서 무슨 성분 들어있어요? 뭐 孕妇可以用吗?敏感肌可以用吗? 이런 거 바로바로 물어보고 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가 다 여기에 뭐가 들어있고, 아, 여기 페녹시에탄올이 들었어, 막 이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름이 가물가물하네요. 그래서 그런 어플들이 있기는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국만큼 절대적으로 활성화가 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워낙 이제 플랫폼 내에 그런 쇼트클립이나, 어, 제 상품 상세 페이지나 이런 거 혹은 이제 즈보를 통해서 워낙에 이런 정보들을 훨씬 더 쉬운 방법으로 알려주는 것들이 좀 습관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